지금도 내가 가본 많은 해외 여행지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곳이 하와이인데, 하와이행 비행기는 탑승부터 이미 여행이더라고. 우리가 탔던 건 대한항공이었는데 비행기 탑승하면 비행기에서 하와이 음악이 나오더라. 따라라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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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 이런 음악 있잖아. 뭐 일단 출발도 하기 전에 기분을 들뜨게 해주는 게 참 좋더라. 우리는 와이키키 해변으로 유명한 오아후에서 이틀 정도 있다가 거기서 다시 국내선 비행기를 타고 마우이라는 섬으로 들어갔는데 마우이 섬의 풍경은 진짜 너무 환상적이더라. 아무튼 이왕 하와이까지 왔는데 우리도 기분 좀 내보자고 오픈카를 하루 빌렸어. 하루 정도는 리조트 안에만 있지 말고 드라이브도 좀 하면서 돌아다니자 해서 빌린 거지. 아침에 리조트 주차장까지 차를 가져다 주는데 하드탑 오픈카가 와 있더라. 오, 오픈카 처음 타보는데 두근두근 하더라고. 게다가 그날 날씨가 진짜 좋았어. 햇볕이 좀 뜨겁기는 했지만 파란 하늘과 적당한 하얀 구름이 어우러지는 풍경이 너무 멋있더라고. 그렇게 오픈카를 타고 출발했지. 신호대기 중에 이야, 우리 뚜껑 한번 열어볼까? 하고 뚜껑 버튼을 눌렀어. 역시 하드탑이라 좀 간지나게 열리더라고. 징 덜컥 징 징 딸깍 하면서 대충 십몇 초 정도 만에 뚜껑이 딱 열렸어. 그냥 뭔가 간지가 나더라고. 이야, 역시 이 차라는 것은 뚜껑 열리는 스포츠카가 최고다. 막 이러면서 잠깐 웃고 떠들었는데 거짓말 안 하고 한 20초 정도 있었나? 정수리가 뭔 가스불에 손대이듯이 진짜 개 뜨거워지는 거야. 햇볕이 너무 뜨거우니까 진짜 머리통이 타버리는 느낌? 야, 이 정도면 대가리에 뭘 올려놔도 웰던으로 익혀먹겠다 싶을 때쯤 옆에서 손으로 머리를 가리고 있던 와이프가 빨리 뚜껑 닫으라고 난리였어. 결국 우린 오픈카를 빌렸지만 창문까지 꼭꼭 닫은 채로 시원한 에어컨을 켜고 달렸지. 하지만 마우이 섬의 그 아름다운 풍경만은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. 근데 그렇게 날이 좋았을 때 뚜껑 못 열면 도대체 오픈카는 뚜껑 언제 여냐? 끝.